청자 음각 구름무늬 병. 이 작품은 십이에서 십삼 세기경에 만들어진 구름무늬가 새겨진 청자병입니다. 긴 목이 나팔형으로 벌어지고 몸체의 아랫배가 불룩한 자루 형태를 닮은 병으로 뚜껑과 한 세트를 이루고 있습니다. 뚜껑 윗면과 병 목 부분에는 원형 고리가 달려있어 끈을 꿰 수 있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뚜껑과 한 세트를 이루는 청자병이나 주전자 중에 제 뚜껑이 남아있는 작품은 매우 드문 편입니다. 뚜껑 아래면에는 약 이 센티미터 길이의 긴 촉이 있어 병 입구에 꽂도록 되어 있고 윗면에는 나뭇잎 무늬가 음각으로 새겨 있습니다. 몸체에는 크고 작은 구름 무늬가 세네 개씩 새겨져 있는데요. 구름의 형태를 보면 머리를 반듯하게 세우고 꼬리는 지그재그로 길게 그려 마치 소나무처럼 보입니다. 요즘 사람들한테 구름을 그려보라고 하면 대부분 옆으로 누운 모습의 구름을 그리는데요. 이 작품에는 고려시대 사람들의 씩씩하고 높은 기상이 구름 형태 하나에서도 느껴지는 듯합니다.